이번엔 서면의 무한리필 고기점빵을 방문했습니다. 음식값과 이용시간입니다. 식기류는 셀프, 고기와 다양한 반찬도 셀프예요. 다른 고깃집과는 다르게 불판 위에 종이가 있더군요. 기름 종이가 아닐까 싶습니다. 고기가 다 구워지고 쌈을 만들어 먹었어요. 아, 아니 맛은 적당한 육즙에 기름기가 쫙 빠진 담백함. 적절한 타이밍에 냉면도 주문했습니다. 그냥 평범한 고깃집 냉면 맛이었어요. 식사를 끝내고 음식을 남겨서 환경부담금까지 계산했습니다. 맛은 있었지만 혼밥할 때 무한리필집은 무리인 것 같아요.